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도 가운데 영안으로 보고 경험한 지옥과 천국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누구를 판단하거나 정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기도 중 주님께서 허락하신 장면을 조심스럽게 증언하는 간증입니다. 부디 열린 마음으로 그리고 각자의 믿음 안에서 분별하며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문선명을 보러 갔던 일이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갑자기 이재록이 어떻게 지옥에 가서 형벌을 받는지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말씀드려 이재록이 있는 곳이 있는 곳으로 데려다 달라고 기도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오늘은 기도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음, 오늘 신용카드 문의할 일이 있어서 전화를 했는데요. 음, 상담원과 통화하다가 뭐 얼떨결에 상조회사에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카드까지 발급하게 되었어요. 아, 근데 상조는 아, 제게 전혀 필요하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해약을 진행하게 되었는데 그 과정에서 내가 혼자 내 죽음을 준비해야 되는구나라는 현실적인 생각이 밀려오면서 큰 우울감이 찾아왔습니다. 우울한 마음, 두려운 마음, 이 세상에 나 혼자 남겨진 것 같은 두려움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그런 생각을 주는 마귀가 아, 제 마음을 계속 공격하며 저를 우울하게 만들었습니다. 갑자기 너무 우울해지고 외로워서 도저히 기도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기도드렸습니다. 주님, 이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도저히 떨쳐낼 수가 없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을 공격하는 마귀들이 온갖 생각과 우울감으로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렇게 영안을 열고 천국까지 가면 뭐하나, 현실은 이런데 이 세상에서 너무 외롭고 바보 같은 인생 같다. 뭐 영안을 열고 천국과 지옥을 다녀오면 뭐하나, 누가 뭐 알아주기나 하나. 이런 생각들이 계속 끊임없이 밀려오고 결국 우울감에 아, 눈물이 계속 흘렀습니다. 저는 주님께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제가 이 세상에 혼자 외톨이가 남는, 남는 것 같습니다. 아무도 저를 거들떠보지도 않는 것 같고 저는 이렇게 외롭게 죽어가는 건가요? 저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음, 한동안 기도하는 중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지만 저는 쉽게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불과 예수님의 피를 던지며 반복해서 확인했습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나타나셨는데도요, 저는 계속 확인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예수님께서 저를 와락 껴안아 주셨습니다. 아, 그 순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저는 외톨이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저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저를 간절히 보고 싶어 하시고 안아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음, 정신을 차린 저는 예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천국과 지옥을 오갈 때 항상 안 좋은 것을 먼저 보고 좋은 것을 나중에 보고 싶습니다. 먼저 지옥으로 데려가 주세요. 예수님께서는 저를 꽉 안아주시고 또 천사들은 예수님과 제 주변을 빙 돌며 마귀가 공격할 틈이 없도록 계속 보호해 주었습니다. 음, 그렇게 우리는 지옥으로 계속 내려갔습니다. 지난번 문선명을 보러 갔을 때 너무 힘들고 무섭기에 오늘도 힘들까 봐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뭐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지 않았습니다. 지옥으로 내려가는 동안 어둠은 점점 깊어지고 사람들의 비명소리, 그리고 지옥의 그 쾌쾌한 냄새, 엄청난 불이 느껴졌습니다. 어느 정도 내려갔을 때 이재록을 보자마자 단번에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의 모습은 육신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엄청나게 큰 마귀가 하나 있었는데요. 아마 이재록보다 스무 배는 커 보였습니다. 다른 마귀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음, 마치 집에서 고양이가 낚싯줄에 달린 장난감을 막 이렇게 가지고 놀잖아요. 그 모습과 비슷했습니다. 그 커다란 마귀는 어, 쥐와 두더지를 섞어놓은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그 마귀는요, 이재록을 막 장난감처럼 다루고 있었습니다. 음, 몸에 대패 같은 것을 대고 왔다 갔다 하며 막 이렇게 썰기도 하고, 한쪽 벽에 막 뭉개서 막 이렇게 있잖아요. 장난감 이렇게 아이들이 하는 것처럼 한쪽 병에 막 뭉개가지고 피가 나게 하기도 하고요. 어, 벽에 문지를 때마다 그 이재록의 피가 막 벽에 막 발라졌습니다. 뭐 눈알을 뽑고 머리를 뭐 두 손으로 막 잡아가지고 박살도 내고 땅에 꽂아서 막 손으로 막 비벼요. 비비고 땅에 또 바닥에 막 던지기도 하고 손으로 막 또 이렇게 잡아서 막 빻기도 하고요. 또, 당, 또 땅에 막 던져가지고 발로 막 밟기도 했습니다. 그 이재록은 몸부림칠 그 기력조차도 없어서 뭐 그 마귀에게 그대, 그대로 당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형벌들과 다르게요, 그 마귀는 이재록을 이렇게 입으로 먹지는 않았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그저 뭐 장난감 다루듯 던지고 뭉개고 뭐 찢을 뿐이었습니다. 가, 뭐 이재록은 가끔 소리를 지르기도 했지만요, 그 모든 것을 포기하는 듯 형벌을 받고 있었습니다. 어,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또 예수님이 궁금해졌습니다.
음, 예수님께서는 제 옆에서 그 장면을 바라보시면서 말없이 눈물을 흘리고 계셨습니다. 음, 형벌은 매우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몸이 부서지면 다시 재생되고 다시 형벌을 받고 그것이 계속 반복되었습니다. 그곳에는 오직 형벌을 가하는 커다란 마귀 한 마리뿐이었습니다. 음, 그 마귀는요, 마치 사이코패스 같은 아이가 동물을 인정사정 없이 괴롭히는 모습과 같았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너무 처절해서 욕을 하거나 소리를 지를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 자체가 이미 끔찍한 형벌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저 그냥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예수님께 천국으로 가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하용조 목사님과 옥한흠 목사님이 어떻게 계시는지 궁금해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음, 지옥에서 천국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어, 기도하던 그날은 어, 혹한으로 인해서 성전이 너무 추웠습니다. 기도를 하는데 너무 추워서 더 이상 기도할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온몸이 얼음처럼 차가웠고 특히 머리 정수리 쪽이 너무 시려가지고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계속 이렇게 기도하다가는 몸살이 걸릴 것 같다고 하시며 이 정도만 기도하고 집에 가서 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음, 다음 날이 되자 몸에 약간의 몸살 기운이 돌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미리 들어가시라고 말씀해 주시, 말씀해 주시지 않았다면 크게 몸살을 앓아 고생할 뻔했습니다. 그날 저는 예수님께 다시 말씀드렸습니다. 천국에 가서 하용조 목사님과 옥한흠 목사님을 뵙고 싶습니다. 근데 그날은 토요일이었고요. 주일 준비도 해야 했고 야간 근무도 있어 시간이 매우 촉박했습니다. 삼십 분 안에 천국을 얼른 다녀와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급히 부탁드려서 서둘러서 천국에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천국을 다녀온 것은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스포츠카를 타고 예수님과 함께 급하게 하용조 목사님을 먼저 뵈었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옥한흠 목사님도 동시에 뵙고 싶다고 말씀드리자 옥한흠 목사님께서 하용조 목사님이 옆으로 오셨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고 원하는 대로 예수님께서 그대로 이루어 주셔서 참 신기했습니다. 저는 두 분 목사님께 인터뷰하듯 질문을 드렸습니다. 먼저 하용조 목사님께 여쭤보았습니다. 목사님, 음, 천국에 처음 오셨을 때 어떠하셨나요? 하용조 목사님께서는 처음 소천하신 후에 천국에 오셨을 때 너무 놀라셨다고 하셨습니다.
자매님, 저는 한참 뒤에 깨어났는데 천국의 꽃밭에 누워있다가 깨어났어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참고로 천국에서는 천사들과 모든 분들이 저를 자매님이라고 부르고요. 굉장히 부드럽고 친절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옥한흠 목사님께도 여쭤봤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처음 천국에 올라오셨을 때 어떠셨나요? 옥한흠 목사님께서는 천국에 올라오실 때도 너무 놀라 기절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절이 너무 심해서 천사들이 생명수와 예수님의 피가 흐르는 강에서 몸을 씻겨주셨고 그때 정신이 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두 분께 각각 천국에 온 소감이 어떠신지 여쭤보았습니다. 하용조 목사님께서는 천국에 와서 너무 행복하다고 하셨고요. 옥한흠 목사님께서는 천국은 너무 즐거운 곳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저는 예수님께 두 분 목사님의 집을 빨리 구경시켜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먼저 하용조 목사님 집에 갔습니다. 입구에서 전체 외관을 보았을 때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큰 집이었습니다. 음, 대문 앞에서 이렇게 위를 올려다 보니까 마치 거대한 그 물고기 비닐 같은 게 이렇게 씌워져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음, 집에 왜 물고기 비닐이 있지? 라고 생각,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 안에 들어가 보니 집 전체가 <laughs> 온통 하트 모양이었습니다. 가전제품, 가구, 창문까지 모든 것이 하트 모양이었습니다. 하용조 목사님께 여쭤보니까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는 마음뿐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집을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 주셨다고 하셨습니다. 자, 다시 집 밖을 보니까 하트 모양의 풍선 같은 것들이 줄에 달려 그 집 주변에 여러 개 걸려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그 하트 안에 하용조 목사님께서 살아생전에 사역하시는 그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환하게 웃고 계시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액자처럼 하나하나 걸어두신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 집이 나사형으로 하늘을 향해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오래된 거대한 나무에 나뭇잎이 달려 흔들리는 것처럼 집 전체가 서서히 움직였습니다. 집에 붙어있던 하트들이 바람을 타고 위아래로 흔들리듯 움직이기 시작했고 집 전체가 하나님을 향해 찬양하고 있었습니다.
하용조 목사님의 집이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옥한흠 목사님 집으로 갔습니다. 옥한흠 목사님 집의 외관은 음, 마치 천사의 커다란 날개 같기도 하고요. 그 튤립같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집안의 외관도 비슷한 구조였고요. 커다란 날개가 포개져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옥한흠 목사님께서는 두 날개와 같은 믿음과 하나님께서 주신 힘이 너무 좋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천국에 있는 집의 모습이 마치 두 날개 모양으로 지어졌다고 하셨습니다. 이게 집 밖을 보니까 포개져 있던 두 날개가 서서히 내려오며 날개짓을 하더니 하나님을 향해 위아래로 움직이며 찬양을 드렸습니다. 이어서 하나님을 뵈러 갔습니다. 시간이 없어 급히 인사만 드리고 가야 한다면서 음, 이번에는 하나님께 꼬물꼬물 움직이는 그 올챙이를 연상시키는 애교춤을 춰드렸습니다. 그때 문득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 있고 싶다며 하나님 발밑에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셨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발가락 사이를 보니 하나님 엄지발가락하고 둘, 두 번째 발가락 사이에 담임 목사님 영이 번데기처럼 끼어 계셨습니다. 하나님 발가락 사이가 얼마나 좋은지 담임 목사님께서는 씩 웃고 계셨고 하얀 이빨이 보이며 애니메이션처럼 반짝이는 이모티콘 같은 모양이 보였습니다. 음, 담임 목사님의 영은 하나님 발가락 사이에 있는 것이 너무 좋다, 좋다면서 껄껄 웃고 계셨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목사님이 하나님 발가락 사이에 계신데 어떠시냐고 여쭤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너무 좋다, 좋다고 하시면서 발가락 사이가 너무 간지럽다라고 하시며 크게 웃으셨습니다. 저는 또 궁금해, 궁금해졌습니다. 하나님 발가락 사이에 또 누가 있나 살펴보았지만 그곳에는 담임 목사님 영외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대신 하나님 양쪽 발 아래는 각각 영혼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음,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발밑에 있고 싶어하는 영들이 두 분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발밑에 영혼들이 있는, 영혼들이 있는 것은 느껴지지만요, 본인들이 감히 하나님 앞에서 얼굴을 드러내고 싶지 않, 않다고 얼굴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좌에서 내려다보니까 보좌에 계신 하나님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하게 크셨습니다.
하나님 보좌 아래 아주 가까운 곳에 하용조 목사님 집과 옥관호 목사님 집이 보였습니다. 음, 제가 이렇게 기도할 때 기준으로 왼쪽에는 하용조 목사님 집이, 또 오른쪽에는 옥한흠 목사님 집이 있었습니다. 그 두 집이 양쪽에서 하나님을 향해 찬양하고 있었습니다. 음, 조용기 목사님 집도 보였는데 하용조 목사님 집 근처에 있었습니다. 두 분 목사님께서 천국에서 제가 이곳저곳을 누비며 뛰어다니는 모습을 자주 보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날도 저는 천국에 와서 하늘과 땅 좌우를 오가며 하나님 보좌 주변을 뛰어다니며 소리를 지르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없어서 예수님께 지상으로 내려가자고 말씀드리며 이 체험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는 누군가에는 두려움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을 다시 생각하게 하는 시간이 되었, 되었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으며 우리는 그분의 사랑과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 간증을 통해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회개와 소망, 소망의 자리로 나아가는 계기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